등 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허리에 체크 무늬로 문양이 들어가 있고 어깨도 이렇게 체크 무늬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추가 하나, 두 개 늘려서 입을 수도 있고 줄여서 입을 수도 있어요. 소재가 되게 부드러워요. 근데 생각보다 얇습니다. 안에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두 겹으로 돼 있어요. 위쪽은. 그래서 위쪽이 이렇게 조금 더 두껍습니다. 저는 이 마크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앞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둥. 옷을 단독으로 입혔을 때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뒷모습은 이런 느낌, 앞모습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너티랑 같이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너티랑 같이 입혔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뒷모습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바지를 보시면은 이렇게 좀 커요. 저는 근데 이렇게 커서 오히려 관절에 무리가 안 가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어섰을 때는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배판이 이렇게 남아요. 영역 표시하다가 묻을까봐 조금 걱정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묻히고 예쁘게 잘 입고 있습니다.